자, 이번 시간은 저희 sk아이이테크놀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sk아이이테크놀로지라고 저희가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케이아이이, 예, 정확한 명칭은 E가 두 번 들어갑니다. 자, 에스케이아이이 어, 살펴보도록 하겠고요. 최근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저희가 칠월 달까지 자주 다뤄왔던 기업이고, 어, 마지막으로 일단 저희가 추천을 유월 중순에 드리게 되면서 흐름을 쭉 타가지고 기어, 기록을 예, 이어갔기 때문에 다소 좀 침체된 그런 흐름이 있었어요. 어, 이 이후의 흐름은 다소 침체가 좀 되었죠. 그래서 횡보세를 좀 이어갔고, 단중기적으로는 아무래도 음봉이 좀 강하게 형성이 되었던 이십사만 구천대를 형성했던 날 종가 정리를 저희가 또 하기도 했습니다. 나머지 물량은 이제 이십이 평 십일 선을 좀 보기로 했는데 그 라인도 애매하게 이탈이 되었었죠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거는 한 일주일 정도 이전이었습니다. 어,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향후 오 년간의 흐름이 굉장히 좀 눈부실 거다라는 말씀드리면서, 어, 중장기로 이제 보실 분들은 육십이 평 대응, 일봉 기준 육십이 평 대응, 네, 초록색 라인이죠. 이거 대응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. 자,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어, 그 의견 아직도 유지되는지 중간 점검 정도, 네, 체크하겠습니다. 이슈 먼저 봅니다. 자, 종목명 sk아이이테크놀로지 되겠습니다. 시총이 십오조 구천억대. 자, 매출액이 오천억이 좀 안 되는데 매출액 대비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죠. 자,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에스케이라는 이 메이커, 메이커에서 주는 그 신뢰감도 큰 몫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어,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이제 물적 분할돼 설립된 기업이죠. 보통은 단순히 이렇게 그냥 상장한다고 해서 뭐 기업의 가치가 훅 올라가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, 어, 이 소재 중에서도 이제 배터리, 이에스에스 이런 부분들을 또, 어, 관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재이자 미래 기대 사업인 배터리 사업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기대가 좀 클 수밖에 없죠. 네, 그러다 보니까, 어, 상장 후 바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왔고요. 어, 뭐 그대로 같은 내용입니다. 친환경 관련 내용들, 네, 이렇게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, 근데 이에 대해서 이제 좀 추가적으로 더 뭐 배터리 분할, 뭐 주주 달래기, 배당카드 꺼낼까 이런 내용도 같이 나와 있고 한데, 추가적으로 더 좀 보자면 저희 주목해야 되는 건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의 종말이라는 부분이라고 여러 차례 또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산업의 흐름을 사실 보면 거의 뭐 장기 투자는 산업의 흐름만으로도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산업이 크게 두 가지 구간으로 한번 나눠보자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첫째는 이제 기대, 유망. 예를 들어서 이 기업이 앞으로 어떤 걸 할 수 있대라는 기대감.
어, 이게 일론 머스크가 그러잖아요. 화성으로 간다. 아니, 화성으로 갈 거야 라고 하면 화성으로 갈 수도 있어 라는 그 기대감이 반영된 측면이 있고, 그 다음에 실제로 화성으로 가는 그 구간이 또 형성이 되죠. 그러니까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배터리 산업에 대한 기대감, 그게 일단 첫 번째로 반영돼서 상장과 주가 흐름을 좀 이어왔던 거고, 앞으로 이제 이십오 년도에서 현대차 같은 경우 제네시스는 전기차만 만들겠다, 수소 전기차만 만들겠다라고 선포를 했어요. 뭐 이거는 이제 제네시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수많은 자동차들이 마찬가지인 상황이죠. 그렇게 본다면 어 이제 실질적인 수요 국면에 돌입할 수 있다는 거죠. 했을 때, 그렇게 봤을 때 내연기관차가 모두 다 전기차로 전환된다 라고 하면 이게 이제 어 창조적 혁신, 창조적 파괴, 뭐 앙트레프레너라고 하는데, 그런 흐름이 좀 이어지게 되면은 실적이 어쩔 수 없이 한 오 년 동안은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럼 그에 따른 기대감이 또 그에 따른 실질적인 결과물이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크게 반영될 수밖에 없고 주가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뭐 지속적으로 어필을 드리는 부분입니다. 어, 테슬라도 뭐 비슷하죠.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전기차를 만들 거야 라고 해서 이거 사기 아니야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왔는데 진짜 만들어냈고 또 실적을 냈죠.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뭐 거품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주가가 엄청 올라있죠. 뭐 그런 식의 흐름이 좀 나타날 수도 있다. 그래서 기존에 일본 기준 육십이 평 대응 드렸는데 뭐 그대로 유지고요. 장기적인 관점에선 육십이 평 이탈 마감 없으면 계속 홀딩 가능합니다. 어, 오늘 좀 밀리긴 했는데 만약에 더 밀린다 해서 육십이 평 부근에 오면 이럴 때는 오히려 기회의 찬스로 받아들이셔도 만무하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